안녕하십니까, 유푸르입니다. 아, 이놈의 메이플은 어떻게 맨날 맨날 어떻게 사건 사고가 맨날 있어. 맨날 아파 어떻게 된 게. 그래서 저도 한번 나락마차에 한번 탑승해볼까 합니다. 아, 원래 나락 때 하는 게 제일 재밌으니까. 아, 저도 옛날에 메이플 스토리 오픈 베타 할 때부터는 아니고 오픈한 그 연도부터 시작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친구들 중에 맨 처음으로 120으로 4차 전직을 했던 사람으로서 메이플랜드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거든요. 아, 좋아, 가자. 유푸르 출발이다. 아니? 누가 가져갔어? 옛날처럼 가 그러면은 S2 오케이, 이거지. 아, 옛날 감성이다 미친. 와, 인터페이스가 옛날 그대로다. 와, 근본 미쳤다. 아, 이 로저 얘는 항상 나를 때리고 사과를 줬었죠. 근데 옛날에는 요 사과가 먹지 않고 버리면은, 아, 이거 진짜 완전 초창기 메이플까지는 아니네. 와, 근본 넘친다 진짜로. 근데 메이플스토리 이 느낌을 엄청 잘 살렸다. 진짜 메이플하는 느낌이 든다 진짜로. 뭔가 살짝씩 끊기는 느낌이 있긴 한데, 아니 이 정도면은 완전 좋은데? 일단 저의 진로는 항상 정해져 있었습니다. 저는 옛날부터 무조건 단검이었습니다. 단검. 그게 내 근본이야. 옛날부터 그게 내 근본이었어. 스피넬도 있네? 와, 해외여행 갈 수 있나? 와, 갈 수 있네? 여기는 좀 나중에 가보는 걸로 하고 일단 전직부터 합시다. 일단 제가 도적이 될 거니까 여기 커닝시티까지 한번 이렇게 한번 걸어서 한번 가볼게요. 뭐야? 나 왜 불러? 거기 다시 왜 가? 거기 다시 못 가는데. <laughs> 와, 하긴 개쿨하네. 확실히 근데 옛날보다 아니 시니컬해. 그치, 이렇게 물어보면서 게임하는 맛이 있는 게 이게 진짜 메이플이지. 아, 재밌네. 세 갈래 길. 여기서 직진하면은 헤네시티가 나오고 위로 가면은 커닝시티가 나오거든요. 야, 니은숲 3. 이제 여기에 잘못 빠지면은 살아 돌아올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여기 루팡도 있고, 저 루팡한테 진짜 잘못 걸리면은 진짜 뼈도 못 추리거든요. 줄 타고 올라가는데 바나나 껍질 던져가지고 막 떨어져 죽고 막 그런 게 진짜. 야, 이제 커닝시티다. 레벨업 가자. 야, 도적 가자. 그지, 여기서 밑점도 없어가지고 이 화장실로 밑으로 들어가는 이 details. 도적이 되고 싶은가? 하지만 조건이 필요한데 말이야. 레벨 10 이상이 되어야 한다네. 자네는 이제부터 도적일세.
옛날에는 이 덱스와 럭을 같이 찍었어야 됩니다. 그래야 무기도 낄 수 있고 했어가지고. 약국 여기 옛날에 진짜 사기 진짜 많았는데 이게 여기 이런 데 이렇게 숨어있으면은 솔직히 잘 안 보입니다. 이렇게 여기 숨어있다가 여기서 님 일로 와보셈. 지는 막 여기 가있어. 나 여기 세워놓고 님 가지고 있는 좋은 템 뿌려보실 수 있음? 막 이러면은 자기도 뿌린다 그래. 이렇게 다 뿌려. 뭔가 좋은 거 막 내전 같은 거 뿌려. 나 여기다가 오 개쩐다 하면서 이거 뿌리지. 그러면은 이렇게 숨어있다 내가 나 갑자기 먹는겨. 와 미친. 이런 사기가 있었다 옛날에. 와 옛날 생각이 확 나네 갑자기. 사기 진짜 처음 당하고서 진짜 어안이 진짜 벙벙해가지고 진짜 한동안 진짜 말도 못했는데. 야, 여기 니오라 병원. 여기도 솔직히 사기의 메카죠. 여기는 어떻게 사기를 치느냐. 이미 사기꾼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님 여기 아래 가 있어 보셈. 그리고 자기는 한 이쯤 이렇게 멀리 있는 거지. 님 거기서 템 뿌려보셈. 그러면은 여기서 뿌리면은 여기서 내가 갑자기 일어서더니 싹 먹고 가는 겁니다. 미친. 와, 지능범들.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거든 이거. 보통 이러고 어디 가지? 레벨 13대? 어디긴 슬라임굴이지. 엘리니아. 와, 1200원 개비싸다 진짜로. 좋아, 슬라임굴로 갑시다. 옛날에 무조건 무조건 슬라임굴이었거든 이거. 와, 그지. 이게 근본 넘치는 슬라임굴이지. 와, 미쳤다. 옛날에 이 라인 자체가 하나의 자리였습니다. 옛날에 여기 1층이 전부 다 한 자리, 그리고 여기 꼭대기층 한 자리. 와, 이런데 막 태어나면은 점프 뛰면서 내려가지고 그래서 점프 뛰어가지고 이렇게 내려와요. 그래서 여기에 항상 모여있거든요 슬라임들이. 그래서 자리 없는 이제 애들 이런 데 나오는 거 이제 한 마리씩 잡고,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나오는 거 잡을 수밖에 없었어 옛날에는. 그리고 제일 센 애가 여기 맨 밑에, 그치? 이 중간에 생긴 애들이 다 점프 뛰어가지고 이 밑으로 내려오다 보니까 무조건 모일 수밖에 없었어요. 진짜 안 죽고 잘 잡는 애들이 맨 밑에 자리 먹어가지고 여기 애들 다 잡았었죠. 여긴 그다지 이렇게 지금은 이제 인기 사냥터가 아니구나. 옛날에 여기 진짜 완전 인기 개쩔었는데. 아, 이거 슬라임굴 여기를 파티 사냥하면 잘 어울릴 텐데. 여기가 원래 근본 넘치는 장소가 맞긴 한데, 근데 보니까 여기 말고 헤네시스 사냥터로 가가지고 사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헤네시스 사냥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파티 사냥을 하면 된다는데. 어? 먼저 말 걸었다.
와, 야, 이렇게 습기 없이 이렇게 그냥 있어도 파티 그냥 받아주는구나. 와, 레전드. 안 돼. 잘 흐르네. 확실히 가만히 있어도 막 경험치들이 막 쭉쭉 들어오니까. 아, 이거 슬라임굴 가서 파티하면 진짜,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슬라임굴 가실래요? 아, 진짜로? 야, 이걸 따라와줘? 개쩌네. 잡은 사람 있네? 아까 없었는데. 그래, 이 근본 넘치는 여기에 사람이 없을 리가 없지. 야, 역시 근본 넘친다. 야, 사람들 모아오니까 괜찮은데? 느낌이? 야, 이거 젠 봐. 이거 미쳤다. 젠이 미쳤어, 그냥. 그래, 여기가 더 잘 올라. 오늘의 메이플랜드는 여기까지. 아, 정말 근본 넘치는 첫날이었습니다. 아, 이게 옛 추억의 맛이 있네. 아, 이게 옛날 추억의 맛이 이 친구들을 자동으로 만나면서 이 사냥으로 맺어지는 이 파티 사냥. 이 뭐라 해야 돼? 이 우정? 옛날에 그 감성을 떠올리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끄기 싫어지는 그 느낌 아세요? 와, 이 사람들이랑 좀 더 같이 하고 싶다. 이런 느낌들이 막 드는 게, 와, 이 진짜 감성이 있다. 와, 진짜 한 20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 메이플랜드였습니다.